네, 안녕하세요. 레이나맘입니다. 오늘도 레이나맘과 데일리 메이크업 함께 해보실까요? 아유, 요즘에 어, 여태까지 괜찮았는데 요즘에 아주 늦더위가 한창입니다. 어, 오늘 잠시 외출을 할 일이 있어서 어, 화장해 보려고 어, 이렇게 녹화하게 됐습니다. 요즘에 제가 음, 쌩얼을 <laughs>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어, 자, 저는 지금 어, 스킨케어를 마친 상태고요. 어, 스킨, 그 다음에 또 크림, 선크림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선크림까지 바르셔야 기초가 완성된 거예요. 이 위에 여러분이 메이크업 베이스라든지 아니면 또 쿠션이라든지 이렇게 화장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어, 메이크업 베이스는 생략하고 이 위에 바로 이제 메이크업 해볼게요. 제가 바르는 이 어, 선크림이 약간 톤업 기능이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 집에 계시다면 어, 이렇게 어, 선크림을 바른 후에 약간의 어, 요런 부분, 우리가 기미가 올라오면 특히 요 부분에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어, 선크림에다가 약간 비비를 섞어서 요 부분만 한 번 더, 한 겹 더 칠해주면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오늘은 외출할 거니까요. 이제 메이크업을 해야죠. 자, 오늘은 귀찮아서 네, 쿠션으로, 저희 엄마가 쓰시던 쿠션이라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쿠션 역시 두드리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네. 소량을 바르더라도 이렇게 찹찹찹찹 많이 두들겨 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이십일 호를 썼었는데 뭐 이십삼 호가 음, 있어서 이십삼 호로 이렇게 데일리를 쓰니까 오히려 더 안정감 있고 또 들뜨지도 않고 또 괜찮은 것 같아요.
보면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 유난히 이십일 호를 많이 찾는다고 하더라고요. 본인 피부가 어쩌면 이십삼 호일지 모르는데, 음, 조금 더 하얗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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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십일 호를 많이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계속 이십일 호를 썼었는데, 어, 이십삼 호를 이렇게 데일리로 쓰고 요 부분만, 요 부분만 이렇게 콧등 요 부분만, 어, 조금 밝은 색으로 한 번 더 이렇게 하니까 훨씬 더 얼굴이 생기 있고 활자, 화장도 들떠 보이지 않고 좋은 것 같아요. 요게 조금 이십일 호거든요. 어, 초보양 비비는 이십일 호라도 이렇게 하얀색이 아니기 때문에 흰기가 별로 없어요. 차분하기 때문에, 어, 괜찮은데 조금 더 하얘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이 아, 평소에 아, 이거 너무 밝아서 안 쓰시던 그런 색깔 있죠? 그런 부분을 이렇게 눈 밑에 더 한 번 더 밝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십삼 호를 쓴 다음에요. 그래서 점점 느끼는 거예요. 화장을 정말, 어, 두껍게 하지 말아야 되겠다. 뭐 여름이라서가 아니라 점점 화장이 짙어지면 더 나이 들어 보이더라고요. 지금 이쪽이 보시기에도 훨씬 조금 낫죠. 요쪽, 여기만 이십일 호로 밝힌 부분인데요. 여기도 비비는, 이 초보양 비비는 손으로 바를 때가 훨씬 더 이렇게 예쁜 것 같아요. 이, 이 스펀지로 찹찹찹 한 것보다는 이렇게 가릴 부분 있죠. 저도 여기 조금 이번 여름에 올라온 부분, 이런 부분을 이렇게 얹어서 살짝 두드려주면 잘 가려져요. 가릴 부분만, 어, 이렇게 가려주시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손에 이렇게 나머지 요 부분이 좀 밝혀져. 요 부분이 좀 남아있는 부분으로 요 부분, 음?
요 주름 사이에 밀어 넣어 주셔야 돼요. 요거를 깜빡 잊어버리시잖아요. 그래서 어머니들이 이렇게 잘 했는데 요 코 안에 모공 있죠. 모공과 여기 주름 있잖아요. 여기 안으로는 파운데이션이 안 들어가서 옆에, 옆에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 옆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요 안에 모공 안에가, 모공은 실제 모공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그 안에가 들어가지가 않으니까 그 부분이 꺼멓게 요 안으로 또 주름까지 싹 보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부분은 이 여기 갖고 아무리 눌러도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손에 남은 소량으로 이렇게 한 번씩 밀어 넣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음, 제가 눈두덩이는 지금 요걸로 많이 칠하지 않았어요. 잔여분으로 이렇게 칠했는데 그래도 여기에도 어, 주름 사이에 어, 이렇게 잘 들어가도록 손으로 잘 펴주셔야 돼요. 음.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대로 뭐, 어, 약간의 잡티가 보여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를 완벽하게 다 가리는 것이 오히려 더 부자연스럽고 나이 들어 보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어, 남들은 신경 안 쓰지만 나, 나는 좀 가리고 싶은 부분이 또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이렇게 초보양 비비로 쿠션 위에다가요, 조금 밝은 색으로 눈 밑도 밝혀주고 한번, 어, 잡티도 또 한번 커버해주고, 자, 이렇게 인중 부분에 인중 부분을 이렇게 좀 더, 조금 더 확실하게 끝을 이렇게 발라주면 훨씬 더 또렷해 보여요. 입매가 또렷해 보입니다. 또 콧등도요, 역시 밝은 색으로 한 번 더. 그래서 쿠션으로 하실 때 백 퍼센트 다 하지 마시고 한 칠십 퍼센트가량 남겨두시고 나머지 이렇게 밝은 색으로 표현해 주시면 화장도 가볍게 할 수 있으면서 또 입체감도 살릴 수 있죠.
또 제가 보면 음, 의외로 이 입 주변, 저도 그래요. 이 입 주변 여기요. 입 꼬리 부분, 아랫입술 이 꼬리 부분을 많이 놓치세요. 파운데이션을. 그래서 그 부분도 잊지 말고 음, 이렇게 잘 발라주시면 훨씬 더 깔끔해 보이고요. 이렇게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콧날에 밝은색 파운데이션을 하시더라도 좀 두껍게 잡아주시는 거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너무 날카롭게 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네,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산, 어, 붓이고요. 어, 말린 장미색, 음, 이거 뭐죠? 더 페이스샵 거 말린 장미색 쓸 건데, 말린 장미색 요 색이 제가 예전에 쓰던 색과, 어, 비슷하긴 하지만 조금 진해요. 특히 또 여름에는 너무 답답해 보일 수 있으니까 조금 연한 색하고 섞겠습니다. 연한 색이 혹시 없으신 분들은 뭐 다 있으시잖아요. 연한 색깔. 연한 색깔 섞어서 쓰셔도 좋고, 아니면 또 그 뭐죠? 아니면 흰색 그 파우더 있죠. 파우더와 섞으셔도 괜찮습니다. 뭐 화장품이 꼭 여기 해야 되고 여기 해야 되고 이런 거 없고요. 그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뭐죠? 뭐 파우더, 이렇게, 음, 기름 잡는 파우더와 섞어서 약간 색깔을 연하게 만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어, 말린 장미색 한 톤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처음에는, 어이구, 너무 진하게 됐네요. 처음에는 조금 넓게, 범위를 좀 넓게 발라주시고요. 제가 연한 색을 조금 더 섞어 볼게요. 자, 노즈 쉐이드 따로 필요 없이 요 그냥 같은 톤으로 살짝만. 어, 지금 생각보다 좀 진하게 됐네요. 자, 우리에게 면봉이 있으니까 면봉으로 살짝.
걷어내 주시고 필요한 부분 포인트만, 저는 요 밑부분, 밑부분은 그대로 요색 그대로, 음, 제가 말씀드렸죠? 안쪽까지 깊숙이 이렇게 칠하셔야 여러분의 아이라인이 번지지 않아요. 생각보다 눈이 너무 어두워서 제가 스펀지 밝은 색깔 좀 묻혀서 조금 조금 지워 볼게요. 자, 그 다음에 눈썹. 자, 이렇게 하고 앞머리 이렇게 세로로 빗어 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오늘 생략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하고 빼먹을 수 없는 아이라이너.
이렇게 점막만 채우고요. 좀 다 망가졌는데 끝이 요걸로 끝에만, 그린 쪽이 낫다, 그죠? 끝에만 너무 길지 않게. 그래서 저는 아이라인을 그릴 때 끝에서 한 중간 못 오게 그려요. 그래서 어, 끝에 그리고 가면 갈수록 눈썹 선하고 제일 가까이 있게, 눈썹 선 위로 따로 놀지 않아야 됩니다. 너무 이렇게 위로 눈썹이 있는데 그 위로 너무 그리면 나중에 이렇게 떴을 때 표시가 나거든요. 그래서 가까이 갈수록 눈썹 선하고 눈썹이 난 그 자리를 메꾸듯이, 네, 그렇게 해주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워요. 자, 입술도 그냥 오늘 튀지 않는 색으로. 와, 오늘 너무 덥습니다. 어, 제가 항상 샤워하고 머리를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말리고 항상 이렇게 약간 느슨하게 아무렇게나 묶어놓고 항상 화장을 하는데요. 어, 머리를 어, 어느 날은 뭐 예쁘게 이렇게 세팅을 정말 뭐 이렇게 뭐 뭐죠? 그 아이론 그, 그 이름이, 이름이 뭐죠? 판고데기 같은 걸로 이렇게 또 하기도 하고, 제가 산 거 가지고도 이렇게 열심히도 하기도 하는데, 사실은 그렇게 열심히 한 날보다 아무렇게나 한 날이 다들 <laughs> 예쁘다고 그러시는데요. 그 비결이 뭐냐면, 어, 머리에 이렇게 말아 놓으면 자죽이 생기잖아요. 그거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 자죽을 이용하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이 머리를 정말 대학교 때부터 이렇게 해와서 그 방법을 제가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본인이 잘 알고 있는 머리를 하는 게 훨씬 좋아요. 본인이 아, 내 머리 성격이 어떻다, 내가 이 정도에서 파마를 해주면, 어, 한 달 후에 정도 예뻐진다. 아, 그러면 파마를 아예, 어, 좀 굵게 해야 되겠다. 뭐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음, 이 상태에서 머리, 머리를 층을, 층을 어느 정도 내야 이게 웨이브가 된다라는 거를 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간혹 이렇게 이 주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또 그 길면은 고층으로 이렇게 바로바로 머리를 레이어드를 해주는 편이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어, 이 머리가 숱이 많아 보이는 것도 여러 번 이렇게 잡아서 안에를 이렇게, 어, 자죽을 내면 이게 이렇게 뜨잖아요. 어, 마찬가지예요. 저도 항상 머리를 팔십 퍼센트 정도 만, 이렇게 말린 다음에 머리를 느슨하게 잡아서 끝을 이렇게 돌돌 말아줘요. 돌돌 말아줍니다. 너무 짱짱하게 꼭꼭 이렇게 안 말아요. 이렇게 말면 오히려 더 머리가 밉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아무렇게나 한번 말아서 돌려줍니다. 돌려서 끝에를, 끝머리가 맨 끝에 오는 머리이기 때문에 끝머리는 제대로 이렇게 쏙 감싸 주셔야 돼요. 네. 그 다음에 머리 고무줄도요. 이게 너무 짱짱하게 묶어 놓으면 머리 묶은 자죽이 딱 생겨요. 그래서 머리 고무줄도 저는 그냥, 음, 머리 고무줄이 사실 굉장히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긴 고무, 고무 막대가 있어서 그냥 요거 그냥 뚝 잘라서 반으로 제가 묶었거든요. 한 번, 두 번. 평상시에 제가 외출을 할 때는 이거를 세 번, 세 바퀴 정도 돌려야 이게 고정이 되는데, 어, 머리를 이렇게 제가 화장을 가볍게 할 때는 지나가는 끈 아무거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헐렁하게, 헐렁하게 묶어놓고, 묶어놓고 화장을 시작해요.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자죽이 생겨요. 그래서 그 자국이 머리를 더 예쁘게 만들고 제가 머리 관리를 더 쉽게 하는 비결이에요. 그래서 요, 요 머리가 이제 어느 정도 자죽이 생깁니다. 뿌리도 이렇게 좀 힘이 가서 머리가 축 가라앉지 않고요.
이 상태에서 끝에 발라주시는 거예요. 제가 지금 펌기가 거의 없는 머리인데 이렇게 자죽이 생긴 거는요, 퍼머가 된 게 아니라 머리를 이렇게 말아서 자국이 생긴 거예요. 지금요. 이 상태에서 끝에는, 끝에는 발라주셔야 돼요. 끝에. 끝에 발라서, 어, 제품을 바를 때 잘 만져주셔야 됩니다. 끝에. 머리 윤기나게 잘 이렇게 만져주시고 제품을 바를 때 이렇게 이 모양 이렇게 잡아서 한 번씩 이렇게만 만져줘도요 틀려요. 그래서 제품을 바를 때는 이렇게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만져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음, 제가 오전에, 어, 계속 머리를 말고 다닐 예정이에요. 이렇게 지금 한 번 더 머리가 지금 거의 칠십 퍼센트 말린 상태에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바람을 넣으면, 음, 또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마릅니다. 완전하게 백 퍼센트 마르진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드라이어로 그렇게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말려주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만지면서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면서 또 머리를 이렇게 만져주면서 음, 이렇게 말리는 편이에요. 여러분도 한번 그렇게 해보시면 훨씬 더, 어, 머리 모양 잡기가, 긴 머리이신 분들은요, 모양 잡기가, 어, 편하시리라 생각합니다. 뜬금없는 머리 얘기. <laughs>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지금은, 어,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바로 드라이어를 이렇게 더운 바람을 쬐줬어요. 그 다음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이 묶었던 자죽이, 어, 이렇게 아주 굵은 웨이브로요, 풍성하게 보이고, 어, 머리를 넘길 때도요, 앞으로 이렇게 자연적으로 쏟아지지만 머리를 넘길 때는 이렇게 뒤로 이렇게 넘겨주시고 나머지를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음, 숱이 많아 보이죠? 네. <laughs> 네, 이렇게 머리 정리를 하면 뭐 따로 뭐 봉고데기를 한다든지 이렇게 안 해도 여러분 자연스럽게 머리가, 어, 완성이 되고요. 조금 더 시간을 가지고 머리를 말고 한 삼십 분이라든지 한 시간이라든지 약속 장소로 가실 동안에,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차 안에서 이렇게 머리를 말고 있단지, 아니면 아침 일찍 외출을 할 때는 사실 이렇게 저는 이렇게 대충 묶고 잠자기도 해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확 풀었을 때 정말 여신 머리가 되기도 합니다. 어, <laughs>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서 머리를 잘 정리해서 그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세요.